어떻게 저 많은 안무를 처음부터 끝까지 밝은 미소로 출 수 있는 걸까요? 체력도 열정도 실력도 정말 모든 면이 완벽했던 인피니티의 무대였습니다.
오늘의 무대를 위해 인피니티의 부원들이 정말 열심히 연습해왔다고 합니다. 그 땀과 노력이 빛을 발해서 오늘의 무대가 더욱 빛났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완벽한 군무와 <laughs> 밝은 미소로 멋진 무대를 보여준 인피니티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무대를 충분히 즐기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즐거우시다니 저희도 정말 행복합니다. 아쉽게도 벌써 일 부 공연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이 무대는 명언과 함께 소개드리고 싶은데요.
셰익스피어는 세상은 무대이며 모든 사람은 배우로 삶은 각자가 자신의 역을 수행하는 하나의 연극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진짜 연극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자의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 와이지의 배우들이 오늘 또 다른 하나의 연극을 여러분께 선보일 준비를 마쳤기 때문입니다.
두근거리는 로맨스일지 섬뜩한 스릴러일지 눈물 나도록 재밌는 코미디일지 생각만으로도 재- 즐거워지는데요. 연극의 제목은 고요한 멜로디라고 합니다.
어떤 멜로디가 오늘의 마지막 무대를 장식할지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와이지의 연극 고요한 멜로디 지금 시작합니다.
박수!
아, 왜 우리 벌써 고딩이냐?
그니까 시간 개빠름. 난 기대되는데 담임쌤 어떨지 궁금하지 않아?
아, 제발 좋은 분이 좀. 아. 어, 쌤 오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일 학년 오 반 담임교사 송진성 선생님입니다. 입학한 걸 축하드립니다.
쌤 귀여우시다.
첫째 날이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잘 알아가시길 바라고, 내년, 어, 저는 공교실에 있을 테니까 혹시 무슨 일 있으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봐요.
성아야, 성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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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아야. 몸은 좀 어때? 우리 엄마가 너 뭐 좀 주라고 해서 학교 끝나고 잠깐 보자.
야, 다영아, 쟤 잘생기지 않았냐? 인스타 물어볼까?
야, 내가 먼저야. 너 건들지 마, 진짜.
아이씨, 뭐래.
아이씨.
야, 오늘 급식 뭐냐?
아, 몰라. 개맛없어, 그냥.
아, 나.
안녕? 뭐야? 그림 그리는 거야? 우와, 너 진짜 잘 그린다. 뭐 듣고 있어? 잠깐 빼고 나랑 얘기하자. 혹시 소리 잘 안 들려? 아, 그렇구나. 그럼 혹시 내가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으면 바로 말해줘. 우리 매점 갈래? 맛있는 거 많던데. 가자.
안녕. 너 노경남이랑 친해 보이던데 인스타 알아?
너 노경남 뭐 좋아하는지 알아?
<laughs> 친구야, 왜 대답이 없어? 사람이 말하는데 왜 듣질 않아?
야, 진짜 안 들려? <laughs> 얘 귀 먹은 거 아니야? 야!
야, 얘 진짜 귀 먹었나 봐. 귀머거리에 벙어리가 학교는 다닐 수나 있는 거냐?
야, 적응이나 하겠니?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아, 진짜 개웃겨.
야! 야! 아이씨, 이게 아까부터 사람 말을 계속 무시해. 씨.
야, 따라와. 나가! 어머, 청아야, 여기랑 너랑 너무 잘 어울린다.
청아야, 여기 너 집 같아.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아, 진짜 개웃기네. 야, 가자.
진짜 꼬라지 하고는.
아, 오늘 급식 개노맛.
아, 씨.
하... 오! 저 지금 선생님이 쫓아오는데 제발 소리 지르지 말아주세요. 저, 저 지금 수업 종쳤는데 안 들어도 한 번만, 진짜 딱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제발요. 자, 이제 손 뗍니다. 소리 지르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와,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드려요. 근데 왜 여기 계세요?
저 침묵하지 말아줄래요? 쪽팔려가지고. 혹시 웃어라도 주시겠어요? <laughs> 나 누구랑 얘기하나? 그, 너는 참 말이 없구나. 어쨌든 오늘 감사했습니다. 저는 이제 가볼 테니까 수업 너무 늦게 들어가지 마세요. 수업을 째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laughs> 그럼 이만.
왔어? 혹시 무슨 일 있어? 아, 이거 우리 엄마가 너 주라고 한 노트. 우리 엄마가 너 되게 보고 싶어해. 난 보이지도 않나.
우와, 고마워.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아, 그리고 우리가 좀 더 편하게 대화할 방법을 생각해봤거든? 우리 오늘부터 과외하자. 뭘 배우게 될지 궁금하지 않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수어야. 우리 둘만의 언어가 생기는 거야. 좋다.
어? 그때 창고! 그때는 잘 들어가셨나요? 아, 수업 듣긴 하셨죠? <laughs> 그때도 그렇고 참 말을 안 하시네. 아, 낯을 많이 가리시나? 그 자꾸 아무 말 안 하면 저 상처받아요? 어, 저기요? 혹시 사람 무시하세요? 아, 안 들리나? 안 들리세요? 저기요. 아니, 뭐라도 반응을 해야 사람이 알아듣죠. 아니, 고개라도 끄덕거리거나. 아니, 뭐, 제스처라도 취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사람 무시한 거에도 정도가 있죠. 아니, 저기요! 아, 이제 아예 무시하신 거예요? 아, 저기요! 아, 뭐야. 왜 저래, 진짜.
야, 오늘 급식료는 너무 맛없지 않았어?
그러니까 맨날 맛없어.
맨날 받았는데 맨날 불평이야.
아!
야, 넌 또 왜 이래?
야, 얘 표정이 썩었는데?
야, 뭔데? 뭔 일인데?
아니, 사람 말을 겁나 무시하잖아, 빡치게. 아니, 무시하는 것도 정도껏 해야지.
뭐야? 얘 왜 이리 빡쳤어?
야, 니 빡친 거 오랜만에 본다.
Hi.
오, 매니저 형님 오셨습니까?
그래, 형님 왔다. 뭐야, 얜 또 왜 이래?
우리 시우 많이 빡치셨어요.
뭐야, 뭔 일이길래?
아니, 내가 어제 창고에서 만난 애가 있거든? 그래서 내가 왜 창고 왔냐, 너도 수업 안 들어갔냐, 나 잠깐만 숨겨줘라 했거든? 아니 근데 사람 말을 개무시하잖아. 반응도 안 하고.
응? 네 말을 계속 무시한다고?
음, 안 들린 거지. 뭔지 말도 안 하지 반응도 안 하지. 야, 이거 솔직히 안 빡칠 수가 있냐?
야, 설마 너 걔 이름 알아?
이름? 어, 명찰 봤는데? 아, 윤... 아씨, 윤씨였는데.
윤청아?
어, 맞아! 윤청아.
윤청아? 청아 소리 안 들려. 나랑 같은 반 윤청아.
어, 뭐라고?
도대체 뭔 짓을 한 거야?
아씨, 망했다.
쟤는 도대체 언제 철들까?
일단 졸업 전까지는 안 될 듯.
청아야, 봐봐. 너 이쁘다. 끝났어? 딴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우리 다른 거 해볼까? 이렇게. 이게 좋아합니다. 해볼까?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거기 아닌데. 이게 좋아해 라는 뜻이야. 알았지?
저, 아, 저, 저 잠깐만! 아, 맞다. 안 들리지?
청아야, 잠깐만 여기 있어. 야,
아니, 뭔 소리야. 나 그 네가 아니라 쟤랑.
나랑 얘기하라고.
뭐?
일단 나와. 야, 네가 청아 괴롭혔냐?
어? 아니, 뭔 소리야. 난 사과 오른 건데.
야, 무슨 사과? 야! 네가 괴롭힌 거 맞잖아.
아, 아니라고! 오해한 게 있어. 그거 사과하러 온 거야. 야, 내가 괴롭히긴 누구 괴롭혀. 그리고 너는 초면인 사람을 멱살부터 잡냐? 아니, 저 잠깐만!
야! 너 사과고 뭐고 제 앞에 나타나지 마. 야!
쟤 잠깐만! 진짜 미안해. 저번에 화내서, 그리고 심한 말해서 미안. 네가 안 들린 줄 몰랐어. 에, 나한테 사과할 기회를 줘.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알겠어.
어, 뭐야? 너 말할 수 있었어?
나 구화해. 말할 줄 알아.
아, 그렇구나. 근데 그 혹시 구화가 뭐야?
입 보면 안다고.
아, 그렇구나. 그 아무튼 지난번에 내가 잘못했어. 앞으로는 조심할게. 응? 아, 그리고 잠깐만.
알겠어.
이거 내 전화번호야. 공일삼 연락해. 어, 웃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너 이제 어디 가? 아, 맞아, 안 들리지. 너 이제 어디 가?
아, 집.
아, 집. 데려다 줄까? 알지, 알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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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집은 데려다 주기가 좀 그렇지. 어, 그래. 집은 혼자 갈 수 있겠지. 그럼 그 제가? 아, 맞아. 잠깐만. 우리 이제 친구다. 윤청아.
나한텐 저렇게 안 웃어줬는데. 하, 미안, 많이 늦었다. 많이 기다렸어?
아니야, 괜찮아.
우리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그림 그리고 있었어? 나 봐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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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잠깐.
어? 이거 김시우 아니야? 야, 너 김시우 좋아해? 난 그려준 적도 없으면서. 그럼 시우한테 관심 있어? 나는? 널 좋아하는 건 난데.
미안, 뭐라고? 시우는 자주 보여서 그린 거야. 서운했으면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다음에 나도 그려줘. 우리도 자주 보잖아.
알겠어. 넌 내 소중한 친구니까.
친구? 그래, 친구지. 그럼 우리 과외나 할까?
은우 은우, 쟤 봐봐. 어? 왜? 저기 쟤 말이야. 어. 말 걸어야겠다.
아니 갑자기 어디 가?
저기 혹시 너 오 반 맞지? 나 너 자주 봤는데. 아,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그 나랑 같이 조용한 카페 가서 얘기하지 않을래? 내가 살게. 실은 너가 너무 내 스타일이라 가지고. 야! 왜 자꾸 사람 말을 개무시하냐? 싫으면 싫다고 말할 것이지 왜 자꾸 사람 말을 씹냐고. 이게 진짜.
아, 저 그만해. 얘 청각장애인이래.
뭐야? 이게 귀머거리야?
아!
아, 그러지 마.
어, 그래. 마! 야, 잠깐만 끊어봐. 야! 너 괜찮아? 어디 안 다쳤어? 야! 너 뭐, 너 뭐하냐? 싫다는 얘 데리고.
너 뭐냐?
미친 새끼. 선 넘지 마라. 경고했다.
어? 아니 괜찮아?
뭐야 뭐야?
아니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그냥 가자.
저기 어디 다친 데 없지? 일단 가자. 저 괜찮아? 어디 많이 안 다쳤어?
어, 괜찮아.
아, 괜찮다고? 다행이다. 아, 맞아. 그, 나 수어 공부했다? 어때? 아, 아, 이게 아니었나.
그거 맞아. 고마워.
아, 고맙다고? <laughs> 별 말씀을. 아, 맞아, 맞아. 그, 여기는 내가 쓰는 밴드부실. 나 밴드부거든. 나 기타 쳐. 잘 쳐.
그렇구나.
응. 내 유일한 취미야. 아, 너는 혹시 취미 있어? 아, 그림. 그림 그려? 오. 아, 그러면 지금 혹시 아무거나 하나 그려줄 수 있어? 음, 아, 우리 밴드에 어울릴 것 같은 거. 예쁘다.
어, 고마워. 어? 이거 뭐야? 강아지? 강아지 아닌가?
너, 너 닮았어. 귀여워.
<laughs> 뭐야? 나 귀여워? <laughs> 뭐야? 그려줘서 고마워. 아, 그 네가 그림 그려줬으니까 나 이거 연주해줄게.
아니야, 괜찮아.
아, 왜? 나 잘 친다니까.
아니, 진짜 괜찮아. 나 가볼게.
아, 어디가?
야, 그래서 곡 뭐로 할 거야?
간지나는 거?
곡을 말하라고. 곡을. 간지나는 거 말고.
넌 또 왜 이래?
야, 뭐냐? 저번엔 빡쳐있더니 오늘은 왜 우울하냐? 고백했다가 까였냐?
야! 너 내가 쪼르고 있는데 그런 소리 나오고. 아휴.
야, 뭔데? 뭔 일인데?
아니, 그 내가 청아한테 공연을 보여주겠다 했는데 얘가 정색하면서 나가버렸어. 아, 이제 드디어 친해진 줄 알았는데.
에? 우리 밴드부 기타리스트가 친히 무대를 보여주시겠다는데 어, 왜 정색하지?
야, 너 싫은가 보지?
어, 진짜 나 싫어하는 건가?
청아? 청아 소리 안 들리잖아. 어떻게 연주해주려고 한 거야?
어, 나는 그 그냥.
아휴, 청아는 안 들리는데 그냥 연주해주겠다고 하니까 놀리는 줄 알았을 것 같은데?
아, 그렇구나. 그 이거 내가 상처 준 거지?
아무래도 그렇지?
아이씨, 그거를 생각 못했네. 내가 멍청했네. 아니, 근데 나 잘하는 거 이거 기, 기타밖에 없는데 뭐라도 해주고 싶단 말이야.
아, 너 맞아. 너 요즘에 그 걔 때문에 그 수화? 그거 배운다 그러지 않았냐?
음, 맞아 맞아. 어, 잠깐만.
아, 미친 정성이네. 야, 너 걔 좋아?
야, 고맙다.
아, 내가 힘들어서 미쳤나?
그런 거 같긴 해.
뭔가 생, 뭔가 생각난 게 있겠지. 아, 근데 진짜 자기가 청아 좋아하는 거 모르는 거 같지?
어, 지만 몰라. 목소리라 그런가?
아, 뭔 소리야? 아, 안타깝네.
아, 아, 청아 내 건데.
아, 쟤 진짜 연애하면 연애들 하면 기타 뺏고 쫓아, 쫓아낼 거야.
우린 언제 연애하냐?
아,
이거 뭐야?
청아야, 뭐 듣고 있어? 오, 비트네? 그림은 잘 그려져? 요새 김시우랑 좀 친해 보이던데 어때?
좋아.
김시우가 너랑 더 친해지고 싶어 하는 것 같던데. 걔가 좀 서투르긴 해도 착해. 너희 둘이 잘 지냈으면 좋겠어. 청아야, 난 네가 너무 좋아. 그래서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고마워, 정말. 나도 네가 너무 좋아.
청아야, 우리 오늘도 맛있는 거 먹으러 갈래? 가자.
좋아.
뭐 먹을래?
어, 빼빼로?
그래, 내가 사줄게.
어? 왔어? 그 너한테 들려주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내가 기타 이거 잘 치거든? 그니까 너한테 이거 연주 들려줄게.
싫어.
어? 왜?
나 안 들리는 거 알잖아.
응, 알지.
근데도 이러는 이유가 뭐야?
아니, 나는 그냥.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손 줘봐. 기타에 올려봐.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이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그 청아야, 음악은 귀로만 듣는 게 아니야. 눈으로, 마음으로, 심장으로 느끼는 거지. 그 혹시 괜찮아? 청아야, 나 너 좋아해. 내가 그렇게 좀 좋아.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치, 청아야?
야, 너 청아 잘 챙겨라. 울지 말고. 하, 네가 좋아하기 전에 내가 먼저 좋아했다. 가라. 응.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다.
청아야, 청아야. 우리 이제 드디어 방학이래. 우리 어디 갈까? 음, 아, 일단은 배고픈데 배부터 채울까?
너 강아지야?
어? 나 강아지냐고?
강아지 같아. 귀여워.
뭐야, 나 귀여워?
조금.
야, 김시우! 청아야! 방학인데 우리 같이 놀자.
야, 두 분 연애하신다는데 둘이 가게 냅둬.
난 다 같이 노는 게 좋은데.
난 아니긴 해.
야, 우리 어디 갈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너무 지- 너무 예쁜데? 청아야, 우리 사진 찍을래? 나 필름 카메라 있어. 야, 커플 커플도 사봐. 커플, 커플, 커플. 자, 붙어봐. 찍을게. 하나, 둘, 셋.
야, 두 분, 야, 지금 끼어들어야 해? 완전 러브러브한데 지금.
그럼 너 빠지던가. 어, 야, 여기 사진 한 번만 찍어주라.
여기. 나 여기 쓸래.
하나, 둘, 셋.
고마워. 잘 나왔지 않아? 봐봐.
나쁘지 않은데?
아, 예쁜데?
아니, 나 나쁘지 않아.
얘들아, 니네 놀러 가냐? 나도 같이 가라.
넌 뭐냐? 갑자기 나타나서.
나 청아 친구지.
청아야, 가고 싶은 곳 있어?
나 여행 가고 싶어. 그냥 어디든.
여행? 어, 좋은데? 다들 시간 되지? 당연한 거 아니야?
나도 여행 가자 하려 했는데.
야, 우리 반 우정여행이지. 저쪽은 신혼여행이야.
아, 뭐래? 야, 꺼져라 진짜.
잠깐만, 우리 지금 너무 배고프니까 우선 밥부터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빨리 가봐.
승아님, 와이지의 연극 어떻게 감상하셨나요?
정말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주인공 두 명이 이어, 이루어지는 부분이 정말 관객들의 반응도 너무 좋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 저도 그 부분이 정말 재미있었어요.
채은님은요?
연극 자체로도 너무 좋았는데 관람하는 학생분들의 호응이 더해져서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그럼 함께 웃고 함께 호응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오늘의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 빛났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함께 날아오른 오늘의 순간이 내일을 향한 여러분의 발걸음에 빛나는 여운이 되길 바라며 저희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